안녕하세요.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좋은 유튜브 제작을 위해 아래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엄지척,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천백이십칠 년에서 천이백칠십구 년 중국 남송시대로 추정되는 청자주호 한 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규격은 밑면이 칠 점 사, 길이가 십오, 높이가 이십일 점 팔 센티미터 되겠습니다. 유물 수집하는 사람 중 일부는 한국에는 중국 유물 진품이 없고 방품만 있다고 오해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고대자기 특징과 비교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몸통은 조형적으로 매우 안정적이고 육가름으로 되어 있으며 유약층이 얇은 편입니다. 손잡이는 다섯 개의 줄무늬로 되어 있으며 전체적으로 아름답습니다. 청자주호는 팔백 년간 전해 내려오면서 깨진 곳이 없는 원형 그대로 보존되어 있습니다. 다만 몸통 하부는 유약이 변색되어 있습니다. 유약층이 변색된 것은 기물이 땅속에서 오랫동안 묻혀 있어서 흙과의 화학적인 반응에 의해 변색된 것입니다.
몸통을 현미경으로 살펴보면 유약이 변색되지 않은 부분은 빙렬이 있으며 기포는 균일하지 않고 곳곳에 기포가 구멍이 나 있습니다. 또한 유약층이 변색된 부분도 빙렬이 있으며 유약층이 파손되어 보입니다. 굽을 한번 그 살펴보겠습니다. 어, 유약이 일부 탈락되어 보입니다. 또한 고대자기 특징에서 남송시기 병의 굽에는 원형의 회전무늬가 있다고 했습니다. 지금 보이는 그 원형이 회전무늬입니다. 태토는 대체적으로 회색으로 보이며 고운 태토로서 단단해 보입니다. 유약층은 그 얇은 편이며 어, 유약 색상은 회청색으로 보입니다. 내부를 한번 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에는 그 골이 있으며 물레 흔적이 보이고 바닥에는 불록한 개심점 같은 것이 보입니다. 또한 내부에는 유약이 없고 입구 주변에만 유약이 있습니다. 송나라 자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구백육십 년 그 송나라 개국으로 도자기 산업이 발달하였으며 청자, 백자, 흑자, 채색 자기 등 도자기 그 기형과 색이 다채로워졌다고 합니다. 특히 북송에는 정요, 균요, 여요, 그 자주요가 생산되었고, 북부에서는 청자, 흑갈색의 유약을 칠한 자기를 생산하였다고 합니다. 남송에서는 어, 징덕진요에서 백자, 길주요, 어, 청자와 푸젠의 그 흑도 등을 생산하였다고 합니다. 북송시대 청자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백육십 년에서 천백이십오 년 그 북송 시기에는 청자인 여유자기의 전성기로 궁중의 어용자기로 사용되었으며, 균요자기도 궁중의 진열자기로 제작되어 자기 특징에 대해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천팔십육 년부터 천백이십오 년의 금대 시기에는 북송과 금나라와 대치로 중원지역의 여유와 균유가 대부분 생산이 중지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그 남송 시기에는 전통 기법에 따라 도자기 생산이 회복되었으나 도공이 남송으로 이주하여 품질이 하락하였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북송 간유와 여유 등의 대량의 보석가루가 첨가되었다는 기록이 있으며, 여유자기는 출토품이 없으며 현존하는 기물은 모두 전세품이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청자에 대한 기록을 알아보기 위해 자료를 찾았지만 북송의 청자에 대해서는 많은 기록이 남아있지만 남송의 청자에 대해서는 기록을 많이 찾지 못했습니다. 중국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는 주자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송시기 청자주와 기형이나 똑같은 색상 등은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청자주는 기형은 좀 비슷합니다. 이 청자주도 기형은 좀 비슷합니다. 이 청자주도 기형은 비슷합니다. 이 청자는 환형 개두형입니다.
이 청주, 청자 주호도 기형은 비슷합니다. 고대자기 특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알려드렸듯이 남송시기 병의 구배는 원형의 그 회전무늬가 있다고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남송 청자 주후에는 구배 원형의 그 회전무늬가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북송 간유와 여유 등에는 대량의 보석가루가 첨가되었다고 기록되어 있으며, 송대 간요, 가유 등에는 기포가 구슬을 깨듯이 밀집되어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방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모방품이란 다른 것을 본떠서 만든 물품이라고 합니다. 기존의 보물이나 가격이 높거나 하면 가치가 있는 것을 똑같이 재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동일한 물품이 많다고 봅니다. 옛날부터 장인들은 똑같은 것을 여러 개 만들지 않았다고 합니다. 현대에는 많은 사람들이 오래되고 가치 있는 물품을 여러 개를 진품인, 진품인 것처럼 만들어 이익을 보는 수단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방품의 그 특징에는 대략 일곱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연기찌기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오래된 것처럼 산으로 부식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또한 굽에 도지미를 만든다고 합니다. 또한 가짜 포장 만들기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짜 화석콩 만들기도 한다고 합니다. 또한 고압 분사기로 도자기 그 표면에 모래 입자를 분사하여 그 하기를 제거한다고 합니다. 또한 마찰 흔적을 제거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청자 주호를 살펴본 결과 중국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는 유물들과 청자 주호의 기형을 비교해 보았으며, 또한 땅속에서 오랜 세월 동안 묻혔던 그 흔적과 고대자기의 특징 중 남송시기 구부의 특징이 원형의 회전무늬가 있는 점을 확인하였으며, 천백이십칠 년에서 천이백칠십구 년 남송시기의 청자주호라고 판단합니다. 매우 귀중한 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